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구들방 위에 온수순환 난방을 시키면은 참 좋다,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. 제가 볼 때는 그 생각으로는 그냥 굉장히 편리하지만은 그렇게 두 가지를 할 수 없는 것입니다. 또 어떤 그 구들 만지는 분은 어, 전래 구들이라는 것은 운목은 잘 안 뜨시니까 아래목만 주로 뜨시게 하고, 또 그 나머지 부분에는 기름 보일러 놔가지고 뜨시지 않는 그런 부분을 어, 난방을 해가지고 방 전체가 뜨시게 한다, 이렇게 어, 이야기도 합니다. 근데 구들을 그 잘 놓지 못하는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. 저희 집에 오면은 어, 지름 한 이십 센티미터, 길이 한 사십오 센티미터 되는 통나무 하나를 짜게면 한 네 토막 내지 다섯 토막 나오는데, 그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하루 정도는 어, 따뜻한 난방을 할 수 있고 어, 추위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어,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자, 한번 보십시다. 그러면 밑에는 구들방이면은 밑에는 그 고래 밑에는 그 불이 들어갈 때는 떠시지만은 불이 꺼졌을 때는 여기가 찬바람이 있고 또 냉기 습기가 차고 떠시지 않는 것입니다. 그러면 구들장 위에는 이제, 어, 전도, 전도라는 것은 뜨거운 데서 찬 데로 이렇게 옮겨가는 것을 전도라는데, 그, 그, 어, 이, 어, 온수순환 그 엑셀 파이프를 깔았다 할 경우에 만약에 그, 어, 밑에가 허공일 경우에는 이것이 기름을 어, 퍼붓다시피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그 밑에는 단열이 안 되기 때문에. 근데 단열재를 넣으면은 구들을, 어, 구들방에 불을 지피면은 전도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전도라는 것은 물, 같은 물체, 같은 매질에서 뜨거운 곳에서 찬 데로 열 이동을 열 전도를 하는데, 단열재를 이렇게 중간에 깔아버리면은 이 엑셀 파이프를 해가지고 온수 난방에 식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밑에다가 단열재를 깔면은 이 군불을 떼면은 그 전도되는 것을 여기서 단열, 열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. 근데 이 저 단열재를 없앤다 하면은, 아, 구들방에 불을 지핀다면은 이 전도되는 어, 방 두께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그 나무도 많이 들어가고 이 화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경제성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고, 만약, 만약에 단열재를 깔지 않고 어, 엑셀 파이프 온수 순환 난방을 구들장 밑에 바로 했을 경우에 밑에는 허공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열기가 빨리 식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구들방 위에 온수순환 난방을 한다는 것은 그것은 상상이고, 어, 두 가지 다 계속 불을 뗀다 하면은 어, 좋은 그 방법이지만은 어, 그렇게 사람은 두 가지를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. 왜 그러면은 경제성도 없고 그 다음에 그 불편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겸용으로 하면은 좋겠죠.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온수순환 난방을 한다면은 그걸로 해야 되고, 구들 난방을 한다면은 그 한 가지만 해야지 두 가지 겸용으로 하는 것은 불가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